자, 아날로그 회로 첫 번째 중에서 두 번째 토픽 MOS 증폭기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MOS 증폭기. 어, 여러분들이 증폭기란 개념적으로 지금 출력 신호 전력이 입력 신호 파워보다 많아진다. 그러니까 입력 신호가 지금 이렇게, 자, 우리가 어떤 입력 신호원이 있다 칩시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증폭기를 거치면은 이제 출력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입력, 여기서 이제 입력 전류가 있겠죠. I in, 입력 전류. 그 다음에 여기 입력 전압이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출력, 출력 전류가 있을 거예요. I out. 여기도 I out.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V out이다. 그제? 그래서 입력 파워는 지금 I in 곱하기 V in이 되겠죠. 그죠? 출력 파워는 지금 V out 곱하기 I out이 되겠죠. 그죠? 얘가 더 크다는 거죠. 출력 파워가. 그래서 왜 커졌냐 하면은 supply, 이 supply 전압에서 이쪽 supply가 있, 있잖아요. 브이디디. 여기서 파워가 더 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signal power를 키워준다, 증폭기가. 그래서 여기서는 전류 증폭을 할 수도 있고 전압 증폭을 할 수도 있죠. 자, 우리가 간단한 어, MOS common source 증폭기와 CMOS inverter 증폭기, 얘도 common source 증폭기인데 두 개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current source load. Current source load. 예, 자, 여기 MOS 한 개만 있는데 ideal current source를 딱 붙여서 여기서 출력을 지금 뽑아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디씨 삼 볼트인데 여기에 음, 우리가 small signal AC 전압을 인가하고 여기다가 디씨 영 점 삼 볼트 정도를 인가했다 칩시다.
아, 영 점 삼 플러스 threshold 전압이다. 그치? Threshold가 영 점 육이사인가 그렇다고 했잖아. 영 점 육이사. 그 영 점 구이사 볼트를 gate source 전압 인가하고 이렇게 했을 때 요 전류 값을 잘 조절해 가지고 얘가 saturation이 있도록, 그러니까 얘가 일 점 오 볼트 있도록 조정을 했다 칩시다. 가정. DC 동작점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 DC 동작점이 얘가 저 DC 동작점이 영 점 구이사다. 그치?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지금 브이지에스가 변했을 때 얘가 어떻게 변하느냐. 그러니까 이쪽 전압이 디씨는 지금 일 점 오 볼트예요. 그 다음에 브이오가 변한다는 거지. 그지? 그래서 그걸 우리가 load line으로 해보면은 요 전류하고 요 전류가 지금 같다는 거지. 다른 path가 없으니까. 그래서 load line을 하면 이 전류 equal, 그러니까 요, 요, 요 전류 아이원은 늘상 아이디오다. 우리가 정한 DC 값이죠. DC. 그래서 요거 이제 드라이브 특성을 그걸 하면은 브이오에 따라서 음, 그러니까 자, 얘가 이제 drain 전류고 얘가 drain source 전압이었다. 삼 볼트다. 영이고 우리는 지금 일 점 오 볼트 좀 갖다 놨죠. DC 동작점을. 얘가 일 점 오 볼트다. 그러면 지금 고 얘가 그 특성이죠. 얘가 브이지에스 equal 아까 영 점 삼 더하기 threshold 전압, 그죠? 영 점 육이사 볼트라 그랬지. 고 저 전류 특성인데 지금 여기에 딱 맞도록 우리가 저 그 전류를 아이디오를 삼십오 마이크로암페어인가 그 아이디오가 이렇게 된 거야. 얘가 이제 이제 load line이 되는 거죠. Load는 이제 constant 전류만 흘리니까 load line이 그냥 수평하다, 수평. 그래서 지금 이제 gate source 전압이 좀 증가하면 어떻게 될까요? Gate source 전압이 약간 증가해 버리면은 어, 이렇게 돼서 드라이브 특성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얘가 조금 증가해서 브이지에스가 어, 요 영 점 구이사 플러스 어, 델타만큼 증가했어. 델타. 그렇게 했더니 지금 이 동작점이 이만큼 와버리죠. 여기 있던 게 이만큼 떨어지죠. 그죠? 그래서 이게, 이게 얼마만큼 떠졌냐면은 아까 요 전압이 브이오가 마이너스인데 V, 요, 요거 small signal 여기 영이거든. Small signal 마이너스 얘가 어, 지엠알오라는 거죠. GM 곱하기 델타 곱하기 알오. 알오가 지금 요 기울기죠. 요 slope, 요, 요, 요게 요 기울기가 지금 와, 어쿠, 없어져 버렸다. one over 알오죠. 어쨌든 요 기울기가 one over 알오가 되는 거죠. 원래 오리지널 그려야 되는데 오리지널은 이렇게 생겼다. 델타가 영일 때. 그래서 근데 여기다가 이제 부하 저항을 만약에 그 하면은 예를 들어 내가 사십이 케이인가 저항을 걸면 load line 이렇게 바뀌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저항이다. 저항이 이게 기울기가 원 over R이죠. 저항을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어 이제 요, 요게 델타가 요만큼밖에 못 변하겠죠. 그죠? 그래서 브이오가 조금밖에 안 변한다. 저항을 걸면. 아까는 load line이 저항이 무한대일 때잖아. 그지? 요때 브이오는 얼마가 되냐면은 마이너스 지엠에다가 역시나 음, small r parallel R, 저 load 저항이죠. 얘가 알엘이라 그러죠. 곱하기 델타 이렇게 되죠. 델타는 요 브이지에스의 변동이다. 그지? 그러니까 저항이 어, 들어오면 gain이 급격하게 떨어진다. 전압이득이. 그죠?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를 다 봤고 load line을. 자, MOS 여기 그걸 보면은 저 이 by 영 점 오가 있군요. 어, 소스가 DC 일 마이크로암페어 지제로 아이에스알씨. 아, 거의 threshold 전압을 걸어놨네. 그제? 여기는 이제 영에서 지제로의 threshold 일 마이크로암페어. 어, 얘 소스가 어디 써 있죠? 별로 안 쓰는데. 그래서 엠엔, 아하, 여기 써있구나. 여기 지금 무슨 말인가 하면 여기 지제로가 threshold 전압을 만들어놨네. 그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지제로라는 노드인데, 그죠? 거기다가 일 마이크로암페어를 인가해 줬어요.
음, 어디 갔지? 음, 여기다가 영에서 지제로로 일 마이크로 암페어를 넣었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무슨 말인가 하면 여기가 이제 지제로의 threshold 전압이 인가된다는 거야. Threshold 전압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overdrive voltage를 더하려고 그랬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in을 어떻게 만드나 봅시다. in이 아, in 지제로라 그랬네. 디씨 영 점 삼. 그러니까 얘가 지제로인데 요 지제로에다가 지제로가 이미 threshold 전압이잖아요. 그죠? 그라운드에 대해서 지제로하고 여기 in하고 사이에 지금 영 점 삼 도 가하고 바이어스 전압, 그제? 영 점 삼 도 가하고 지금 그걸 하고 있죠. 에크 없어져 버렸네. 이렇게 붙여야겠다. 영 점 삼 도 가하고 sine wave 됐네. 영 점 삼 볼트. 아, 디씨가 영 점 삼이네. 디씨 영 점 삼 오 밀리볼트 sine wave를 넣었네. 오 밀리볼트 사인 천 헤르츠네, 그지? 천 티 이렇게 되죠. 플러스 영 점 삼. 디씨도 있는데, 그지? 그 sine wave transient 할 때 또 디씨를 안 보나 봐. 그래서 동작점 transient 이렇게 했더니 지금 어, 여기 아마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하나는 엠엔원 같은 건 current source load, 요 하나는 사십이 케이 load, 아웃 투는 사십이 케이, 아웃 원은 current source load. 그래서 transient를 돌렸더니 오, 이렇게 나왔다. 얘가 저 아웃 원이죠. 얘가 아웃 투다. 사십이 케이. 사십이 케이 전압이 뚝 떨어졌죠. 그죠? 전압이득이 오십사 있다가 저항을 달았더니 칠로 떨어져 버렸다. 그죠? 전압이득이 별 찌그러진 것 같진 않죠. 아직 안 찌그러졌어. 이 크기하고 이 크기가 같다는 거죠. 거의 같으니까 안 찌그러졌어. Current source load일 때. Saturation 영역에서 했어 그런가 봐. 자, 그 다음에는 어, 요게 에이씨 그죠? 같은 걸 가지고 서로 어, 아, AC analysis를 했나봐, 그지? 여다가 아까 그 in zero 그 저 VGS 빼기 브이티에이치죠. 거기 에이씨 십를 넣었다. 그게 에이씨 십라는 게 어, 에이씨 일 십가 아마 real imaginary 어, real하고 phase일 거예요. Phase J 오메가 T 플러스 파이. 아마 요 phase가 여기 제로에서 나타날 거예요. 요 magnitude가 일이라는 거죠. 앞에 에이씨 일. 그래서 요런 오메가 equal 투 파이 F 요런 게 인가됐다는 거죠. 그래서 오메가를 쭉 바꾸면서 AC analysis를 하죠. Decade 어, 십 배 변할 때 백 개씩 넣어라. 일 킬로헤르츠, 일 킬로헤르츠, 그 다음에 십 킬로헤르츠 사이에 어, 로그, 로그적으로 백 개를 이렇게 넣는 거죠. 계속 이렇게 십 배 변할 때마다 백 개씩 넣어가지고 그 AC analysis를 하라 그렇게 했네요. 그래서 했더니 어, 여기서 지엠을 구했구나. 지엠을 지엠을 이거 아마 쇼트 시켰을 거예요. 이거 아까 일 점 오 볼트인 줄 아니까 어디 일 점 오 볼트에다가 이게 쇼트 시켰을 거야. 일 점 오 볼트 전압에다가 쇼트 시키고 고 전류를 읽어내면은 그게 에이씨 일이니까 지엠이 되죠. 그죠? 고 전류를 읽어내는 게 어, 얘다 얘. 얘가 지엠인지 지엠. 그래서 지엠을 구했더니 음, 백구십이 microsiemens low frequency. 여기, 여기 제로가 하나 더 나타났네. 제로는 따지지 말자. 그게 지엠을 구할 수 있었다. 그 다음에 voltage gain은 역시 이렇게 나왔는데 오, 알오는 지엠알오, 알오는 요, 요걸 보면은 small 알오가 이백팔십일 케이인 줄 아는데 삼 디비 frequency를 읽어보면은 여기서 여기죠. 어, 여기서 씨엘 제로 이 junction cap이 한 삼 점 일 femtofarad 되는 걸 알 수가 있다. 그치? 여기서도 아마 이, 이건 gain이 칠인데 이건 gain이 오십사고, 그지? 나중에 phase 보면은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알 수 있죠. 여기는 삼 디비 frequency가 얼만가요? 일 점 사 기가. 여기는 삼 디비 frequency가 백팔십이 메가 이렇게 되죠. 자, 사십이 케이. 그렇죠. 자, CMOS inverter. 음, CMOS inverter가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디지털에만 쓰-, 디지털에 많이 쓰지만은 인버터를 어, 아날로그에서도 쓸 수가 있다. 특히 low supply voltage. 우리가 디지털하고 지금 아날로그를 같이 하다 보면 low supply voltage 쪽에서는 어, 얘가 common source 증폭기로 쓸 수가 있다. Common source push-pull이죠. 엔모스도 common source, 피모스도 common source. 근데 이 supply noise에는 약하지만은 어, gain은 상당히 크게 할 수가 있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등가회로를 이렇게 drain source, NMOS, PMOS 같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Transconductance가 더해지죠. Intrinsic voltage gain은 이렇게 표시가 된다. 그지? 자, 그래서 CMOS 인버터의 DC 전달함수, 음, DC 전달함수, CMOS 인버터를 어, 일 by 영 점 삼오, 삼 by 영 점 삼오 minimum을 했네. 여러분 숙제에서는 아마 영 점 오, 영 점 칠일 거예요. 그래서 intrinsic voltage gain도 구하고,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통해 가지고 어, intrinsic voltage gain 음, 뭔가 지금 아마 이랬을 거예요. 인버터를, CMOS 인버터인데 이런 인버터가 하나 있어. 여기 위에 얘가. 그 다음에 얘가 엠엔투, 엠피투라는 인버터가 한 개 있어요. 그래서 요 DC 전압은 얼마인가요? in이 in이 디씨 제로라고. in 제로 디씨 제로 VID in 제로 디씨 제로. 그 다음 브이인 투는 in 투 in의 아, 일 밀리볼트. 어, 그렇구나. 얘가 이제 in in이고 얘는 in 투인데 in 투는 in 더하기 플러스 일 밀리볼트 이렇게 놨죠. 그죠? in 더하기 일 밀리볼트. 여기서 그렇게 만들었잖아. 그러면 지금 요 두 개 전압을 지금 비교할 거예요. 두 개를 빼가지고 일 밀리볼트로 나눠버리면은 여기서 두 개를 빼서 일 밀리볼트로 나누는 operation이 있어요. 천을 곱해줬죠. 그러면은 그게 gain이라는 거죠. 이 에이브이가 voltage gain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CMOS 인버터가 아, out, V out, V in. 여기 저 브이오하고 브이인이 같아지는 점이 logic threshold라 그러죠. Logic threshold. 근데 여기 intrinsic gain은 어, 어 이건 전류네. 전류는 어, 이백육십이 점 구 마이크로암페어. 여기서 전류가 제일 많이 흐르죠. Intrinsic gain이 안 나오나? 아, 여기 나오네. Intrinsic gain이 십사 점 팔이에요. 거기서. 그래서 십사 점 팔. Logic threshold voltage는 이 CMOS 인버터에서 saturation 영역에서 전류가 같다는 걸 하면은 그 logic threshold voltage는 어, 얘 세기, NMOS 세기하고 어, PMOS 세기 그 비율이죠. 조금 더 딴 데서 하면은 logic 어, 이거 지엠은 CMOS 전체 total GM, CMOS 지엠이 이게 아마 구하모 NMOS, 피모스를 합한 걸 거예요. CMOS 지엠을 구해놨네. 자, logic threshold는 어떻게 표시되냐면은 자, 엔모스의 세기 mu Cox W over L NMOS, 얘가 엔모스의 세기예요. 그 다음에 피모스의 세기. 그래서 얘를 그대로 올리고 아마 여기다가 NMOS threshold 전압 얘하고 얘하고 같아요. 둘이 같음, 요도 같음. 플러스 어, 브이디디 플러스 PMOS threshold 전압. PMOS threshold 전압이 negative예요. 이러면 logic threshold가 나온다. 그래서 CMOS inverter를 증폭기로 사용하면은 여기에 DC bias를 가해 놓고서는 logic threshold 전압을 딱 가해놨네, 그제? 거다가 logic threshold 전압에다가 요만큼 추가를 했네, 그제? in하고 브이엘티 사이에 디씨 제로 에이씨 십, AC analysis 하려나 봐. 그래서 했더니 음, 십사 점 이, 아까 그거하고 비슷하네. 십사 gain이 DC gain. 그 다음에 삼 디비 주파수는 칠백팔십 메가헤르츠네. 그러면 얘가 저 이파이 칠백팔십 메가헤르츠가 이게 small 알오죠. 얘 출력, 출력 저항에다가 씨엘이죠. 출력 저항은 small NMOS, PMOS 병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씨엘이 나온다, 그제? 알오가, 알오를 알면 육, 육 femto래. 이어서 에이디, 피디 얘, 얘들 때문에 그게 만들어진 거죠. 오, 숙제가 있다. NMOS, 피모스를 이용해서 어, 브이티오를 구하라. 브이티오는 그냥 영 점 오 마이크로암페어를 흘리래. Logic threshold voltage도 구하고 여러분 해볼 수 있겠죠. 음, 요건 아마 숙제에서 빠진 건네. 얘는 아마 안 할 거예요. 삭제됐다.